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5월 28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굿모닝 단국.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누군가 취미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몇몇 사람들은 딱히 없다거나 잘 모르겠다고 대답하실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요즘 취미가 없어서 고민인 분들이 꽤 있죠. 혹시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신다면 오늘 제가 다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월 28일 굿모닝 단국의 진행을 맡은 이소입니다.
Walking tall while you're alone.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아직도 넌 낙서인 것 같아. 내 연필 끝에 남아
취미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되게 거창한 것을 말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시간을 내서 자주 하는 게 아니면 나의 취미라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하죠.
어렵게만 느껴지지 너와 나 사이 모든 게 내가 건네줬던 손도 쉽게 식은 듯해.
저 또한 이게 내 취미야 라고 딱 골라 말하기가 어려웠어요.
어쩌면 우리들이 바뀌는 건 쉬운 게 아니란 걸 배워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해.
하지만 내 취향을 생각해보니 취미를 말하는 건 쉬워졌습니다.
의문의 꼬리가 더 자라나지. 모든 건 노트에 그려져가 의식 없이 넌 나와의 좋았던 아니 좋을 뻔했던 것들을 천천히 그려나가 아무런 의식 없이 왜 하필 나던 거야 왜 아무것도 못하게 된 나를 봐. 우린 계속
만약 누군가가 노래 취향이나 영화 취향이 어떻게 되냐고 묻는다면 어떨까요? 아마 주어진 카테고리 중에서 선택 가능하게 취미를 묻는 말보다 더 수월하게 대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저는 우리의 취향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의 취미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흐릿해진 그 손들을 따라 내 품에 안길 듯해.
사랑은.
Crystal straight 'cause it is green light. 너에게 가는 중이야 pass side. Please don't deny.
혹시 취미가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취향부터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하는지, 어떤 장르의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는지 등을 말입니다. 정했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그것을 더 좋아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세요.
Tell me girl what you need, baby, now I would die for you. I've been loving you.
만약 밴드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중 어떤 악기 소리를 가장 좋아하는지 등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악기에 대해 알아보고 배워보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의 취향을 하나씩 따라가고 좋아하면서 취미를 발견하는 거예요. 이를 지속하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에게도 다양한 취미가 생길 겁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Do you wanna go out with me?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친구인 척하는 것도 지겨워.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서울역 흉기난동 예고글을 작성한 30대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반려견 훈련사 강형욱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남태평양 섬나라 파푸아뉴기니에서 대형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경복궁 담벼락에 낙서하게 시킨 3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서울역 흉기 난동 예고글을 작성한 30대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남성은 온라인 커뮤니티 DC 인사이드에 서울역에서 칼부림하겠다라며 글을 올렸고 이틀 만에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실제로 작성자가 범행을 준비했는지, 범행 동기는 무엇인지 등을 조사한 뒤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려견 훈련사 강형욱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얼마 전 숨도 쉬지 마라, 너는 벌레보다 못하다 등 보듬컴퍼니 대표 강형욱이 직원들에게 갑질했다는 의혹이 터졌습니다. 이에 강 대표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TV를 통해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JTBC 사건 반장을 통해 일부 직원들은 어떻게 폭언을 들었는지 다 기억한다며 강 대표의 말에 재반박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김 씨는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고 달아난 뒤 운전자를 바꿔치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함께 구속영장이 청구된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 이광득 대표와 본부장 전모 씨도 같은 사유로 구속됐습니다. 경찰 수사 과정에서 조직적 사고 은폐 시도와 빈번한 거짓 진술이 드러나면서 법원은 증거 인멸 우려가 크다고 봤고 구속 수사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남태평양 섬나라 파푸아뉴기니에서 대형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산사태는 전날 오전 3시쯤 인근 마을을 덮쳤으며 이에 따라 현장으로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막혀 구조가 어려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현지 매체는 이번 사태로 300여 명이 사망하고 주택 1,100여 채가 매몰됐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유엔 국제이주기구 평가팀은 100여 명이 숨지고 주택 60채 정도가 매몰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복궁 담벼락에 낙서하게 시킨 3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그는 지난해 미성년자에게 자신이 운영하는 불법 온라인 사이트 홍보글을 경복궁 담벼락에 낙서하도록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추적 끝에 22일에 그를 체포한 경찰은 문화재 보호법 위반과 아동 청소년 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입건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한편 이들의 경복궁 낙서를 모방해 2차 낙서한 설모 씨 또한 문화재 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돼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요. 불법 온라인 사이트 홍보글을 낙서와 이를 모방한 범행까지 발생하면서 경복궁 담벼락을 복원하는 데 드는 비용은 총 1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재가 훼손된 만큼 그에 걸맞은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1도, 최고기온은 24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이며 오전 오후 모두 맑겠습니다. 낮 기온이 올라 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니 외출하실 때 가볍게 입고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호진의 Coming Through와 로고송 듣고 전국 각지의 다양한 지역과 특징을 소개해주는 코너 방송하는 김에 전국 일주로 돌아올게요.
I'll give you all my time. I'm thinking you're the one for me. Come over after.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화려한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 그곳은
방송하는 김에 전국 일주.
험한 곳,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여행을 좋아하는 여행 유튜버 이소입니다. 우리나라를 여행하면 미처 몰랐던 지역들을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그래서 여행하며 제가 알게 된 우리나라의 다양한 지역과 특징들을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대한민국 곳곳의 아름다움을 만나러 가볼까요? 전국 각지를 여행하는 방송하는 김에 전국 일주 시작합니다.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 해.
일단은 먼저 눈을 뜬 다음 기지개 쭉 핀 다음 화장실에 간 다음 Wash my face, clean my room 야무지게 한 다음 양치 두 번 한 다음 맘에 준비한 다음 보냈어 메시지.
저번 시간에는 전라남도에 위치한 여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곳으로 떠나볼까 합니다. 이곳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해안 도시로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하기로 유명한 곳인데요. 네, 바로 통영입니다. 그럼 바다의 땅이라고 불리는 통영에 대해 알아보시죠.
몰라 몰라 나는 잘 몰라. 난 너하고만 놀래. 넌 나만 보면 매일 a busy guy 종일 할 일이 너무 많아 a busy guy.
통영은 경상남도 남해안에 위치한 시로 150여 개의 섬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우리나라 중에서 겨울과 여름의 기온차가 매우 적은 곳이며 위치상 태풍 피해가 가장 잦은 지역 중 하나랍니다. 지리적인 면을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자면 동쪽으로는 거제시, 서쪽으로는 남해군, 북쪽으로는 고성군과 접하고 있죠.
상태 확인한 다음 미소 유지한 다음 맘에 준비한 다음 보냈어 메시지. 내일은 뭐해 boy. 나랑 놀래 baby. 나 아무것도 안 해 이제. 지금이 몇 시지? 기다려 메시지. 오늘 한 일은 내일에 내가 다 부끄러. 어떡하면은.
너와 함께 있는 여긴 바다보다
통영은 바다와 밀접한 곳이다 보니 특산물도 수산물 종류가 많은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비타민과 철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는 바다의 우유, 굴이 유명합니다. 현재 국내산 굴 중 80%가 이곳 통영에서 생산되죠. 또한 청정 해역에서 생산되는 이곳의 굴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도 세계 제1로 꼽는답니다.
눈부신 별들이 떠다니는 저 물결을 바라보다 그 빛을 보다 보면 때론 날듯 말듯 헤매이는 네 맘처럼 깊은 강을 헤엄치고파.
통영의 또 다른 특산물은 바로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 멸치인데요. 통영 멸치는 맛과 빛깔이 특이해서 세계 시장에 많은 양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생산량도 무려 76%나 차지하죠. 멸치가 많이 생산되는 곳이다 보니 통영에는 멸치 쌈밥과 멸치국수 등 특산물을 이용한 맛집도 많답니다.
바다에 우리 단둘이서 달콤한 사랑을 속삭일 수도 있어. 눈부신 별들이 떠다니는 저 물결을 바라보다 그 빛을 보다 보면 때론 날듯 말듯 헤매이는 네 맘처럼 깊은 강을 헤엄치고파. If you want me to be with you tonight, feel the sunshine in the sea. You just came My heart pump pumping every time that you hear around me. 노래소리가 들려나와. Yeah. 오늘 노래 calling you. I'm always so excited to meet
통영의 특산물에 대해 소개해드렸으니 이제 가봐야 하는 여행지 한 곳도 알려드릴게요. 바로 임진왜란 당시에 있었던 전투의 승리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한산대첩 광장입니다. 이곳에 가면 전쟁하는 모습을 담은 황금색 동상들이 있고 그 앞으로 바다가 드넓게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역사 속 한순간을 느낄 수 있답니다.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 같이 Have you righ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bouncing like rainbow. 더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sweet, soft like a hug. 더 멀리 날려줘. Let's go far away.
한산대첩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 이와 관련된 축제 하나도 알려드려야겠네요. 바로 통영 한산대첩축제. 이 축제는 8월 9일에 시작하는 축제로 통영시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한산대첩 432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개최된다고 하죠. 이순신 장군의 구국정신을 기리는 프로그램이 구성돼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갔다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알고 싶은 비밀. All I know is I need this feeling. 네 향기가 날 완전 사로잡아. Yeah. 눈 감아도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You're so delicate 그 품속에 숨었네. Oh, oh, oh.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a softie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Sweet like bubblegum, bouncing like rainbow. 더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sweet, soft like a hug. 더 멀리 날려줘. Let's go far away. 눈 감아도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You're so delicate 너 품속에 숨었네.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달이 겹치게 될 때면
지금까지 경상남도에 위치한 통영을 여행해봤는데요. 아직 통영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하셨다면 시간 되실 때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다른 여행지로 찾아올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곡으로 빈지노의 브레이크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방송하는 김에 전국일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때 너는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나 지금 거리들이 거울처럼 반짝여도 네가 건네주는 커피 위에 살얼음이 떠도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난 자유롭고 싶어. 지금 전투력 수치 111% 입고 싶은 옷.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김재희, 기술 박의진, 진행 이소희, 제작의 DKBS 였습니다.